만주벌에 떨친 한민족의 웅대한 기상을 담은 고구려 유적 사진 전시회가 교보빌딩 세종홀에서 있었습니다. 만주 지방 일대 고구려 유적들을 살피고 돌아온 재일사학자 이진희 교수가 제공한 이 사진들은 학계 관심을 모았습니다. 특히 무용총 등에서 출토된 고구려 시대 고분벽화 등의 사진은 천오백 년 전 고구려인의 숨결을 느끼게 해줍니다. 이십 세기 미술계를 대표하는 초현실주의 작가 로베르트 세바스찬 마타의 유화, 파스텔 판화 등 서른다섯 점이 서울미술관에서 선보이고 있습니다. 칠레 태생의 마타는 끊임없이 새로운 미학을 추구해서 성실하며 끈질긴 실험정신으로 추상표현주의라는 새로운 양식의 작품을 보여줍니다.